네, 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폭스바겐 코리아가 국내 시장에 새롭게 출시한 대형 SUV 아틀라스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승한 차량은 7인승 차량이고요. 이번에 신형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시장에 7인승 그리고 6인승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7인승 같은 경우에는 2열 시트가 벤치 타입, 그리고 6인승은 2열 시트가 캡틴 체어 시트 타입으로 되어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이러한 시트 구성은 단지 탑승 인원수 차이뿐 아니라 이 가운데가 비어있고 차 있고의 차이가 있어서 6인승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로 또 3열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7인승이기 때문에 가운데가 막혀 있어서 이 레버를 당겨서 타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3열에 먼저 앉았는데요. 2열 시트를 가장 앞으로 당긴 상태고요. 옆에는 가장 뒤로 또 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각 시트를 앞뒤로 최대한 옮겼을 때는 한 뼘 정도 차이가 있는데요. 가장 앞으로 민 상태에서는 제 키가 177, 8 정도 되는데 이 상태에서 무릎 공간은 주먹 두 개가 꽉 끼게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머리 공간도 살짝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2열도 아까 다른 분이 앉았을 때 무릎이 닿을 정도는 아니라서 이렇게 앞에 2명, 중간에 2명, 그리고 뒤에 2명, 이렇게 6명 정도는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 2열 시트 가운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당긴 경우에는 앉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 또 3열 공간은 이런 송풍구 따로 공조 조작은 안 되는데 앞쪽에 파노라마 루프는 여기까지 이어지고요. 그 대신 옆에도 창을 크게 둬서 개방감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양 옆에는 자그마한 크기의 컵홀더가 있고요. 또 약간의 수납 공간, 그리고 좌측편에는 USB-C 타입 단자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아틀라스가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폭스바겐이 2017년 미국 시장 전략 모델로 출시한 대형 SUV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지난해 티구안 LWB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다고도 해요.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는 기존 투아렉도 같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 아틀라스는 북미 시장, 또 중국에서는 테라몬트란 이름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북미 시장에서 2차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차량인데요. 꽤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하고요. 참고로 완전 변경 모델은 중국형 모델인 테라몬트 프로가 지난 2월에 공개된 바가 있습니다. 우선 이 아틀라스의 가장 큰 강점은 이런 크기, 여유로운 공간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3열에 앉아서도 상당한 여유로운 공간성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전장은 5095mm, 그리고 전폭은 1990mm고요. 전고는 1780mm예요. 또한 국내 출시 이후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게 나왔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지금 타고 있는 7인승은 6,770만 1,000원이고요. 그리고 6인승은 6,848만 6천원입니다. 가격이나 사양 등 약간씩의 차이가 있겠지만 현대 팰리세이드 그리고 포드 익스플로러의 파이를 어느 정도 가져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에는 국내 시장에서도 3열 SUV가 꽤 많이 있는데 무조건 3열 시트를 놓는다고 다가 아니잖아요. 그만큼의 공간성, 또 3열 승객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해 줘야 되는데, 일단 이 아틀라스 3열 승객이 타기에도 상당히 좀 편하고 여유로운 공간성과 승차감을 제공해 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인 2명이 앉기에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그리고 승차감도 생각보다 편안합니다. 사실 후륜 쪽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노면의 충격과 진동들이 조금 더 직접적으로 전달이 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꽤나 부드럽게 이런 쇼크들을 흡수하고 잘 걸러준 다음에 전달이 되어집니다. 물론 서스펜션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확실히 차량 크기에서 오는 이런 여유로운 편안함이 있어요. 반면 최근에는 다른 경쟁 모델들은 3열에도 좀 편의사항을 많이 갖춰놓는 경우가 있잖아요. 현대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3열에 열선 시트를 넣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컵홀더 그리고 USB 단자, 송풍구 정도가 다입니다. 그래도 이런 3열 시트 착좌감이나 승차감은 좋은 수준입니다. 물론 3열 특성상 이런 자판 길이는 상대적으로 짧긴 한데요. 이렇게 앉았을 때 여기 허벅지 부분이 살짝 뜨긴 하지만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자세가 연출이 됩니다. 또 발밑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확실히 1열과 2열 대비 이 3열 쪽에는 주변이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컬러를 좀 화사하게 해놔서 그렇게 답답하고 불편한 느낌은 들지가 않아요. 자, 아틀라스 3열 이 정도면은 합격점을 줄만한데요. 그럼 자리를 옮겨서 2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2열 시트를 가장 뒤로 한 상태인데요. 아까처럼 가장 앞으로 하면 이 정도. 지금 1열 시트를 B pillar 정도에 맞춰 놓은 상태에서는 무릎이 닿진 않네요. 그리고 발밑 공간은 여유가 있긴 한데 이 바닥 쪽에 뭐가 좀 튀어나와 있어서 걸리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는 이 가운데에 누가 앉을 수는 없겠네요. 여기 센터 콘솔 쪽 뒷부분이 뒤로 좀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이 상태에서는 양 옆에 두 명만 앉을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반대로 가장 뒤로 하면은 여기 가운데도 누가 앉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공간성을 보여줍니다. 바닥도 가운데 부분이 그렇게 높게 올라와 있진 않고요. 자, 그리고 확실히 3열보다는 2열이 조금 더 이런 승차감이 더 편안하긴 하네요. 또 자판도 조금 더 길고요. 이렇게 reclining도 가능한데요. 오, reclining 각도가 꽤 되네.
이게 가장 서 있는 상태, 그리고 이게 가장 뒤로 누운 상태니까 이런 reclining 각도 편차도 꽤 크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기댄 상태라면 장거리 이동에도 꽤 편할 것 같지만, 저는 이상하게 이렇게 또 너무 뒤로 누우면은 오히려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맞추면 가장 편안하고요. 차량 크기에 걸맞게 우왕좌왕 요동치지 않고 상당히 안정적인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편한데? 사실 이런 대형 SUV를 구매할 때는 1열뿐 아니라 2, 3열 승차감, 공간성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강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동이긴 하지만 사이드 선 바이저도 있고요. 그리고 4존은 아니고 3존 공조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송풍구는 이 가운데에만 있고요. 온도, 풍량을 조절할 수가 있고, 2열은 통풍 시트는 없고 열선 시트까지 있네요. 그리고 그 아래에 C타입 단자 두 개가 있고요. 가운데 armrest는 일반적인 크기고 컵 홀더 두 개가 있습니다. 따로 여기를 잡아주는 날개는 없고요. 그리고 확실히 3열보다는 2열이 이런 소재에 있어서도 도어 쪽이라든지 전반적인 소재도 3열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고요. 또한 차량의 승차감과는 별개로 이 시트 자체의 착좌감이 꽤 좋습니다. 이런 만졌을 때 가죽 촉감도 좋고요. 그리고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요. 앞뒤 길이는 상당히 큰데 이 폭은 약간 이쪽이 두툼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도 상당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 차량의 정숙성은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기도 하지만 아주 고급스럽게 정숙한 정도는 아니에요. 전방보다는 후방에서 좀 소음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하부 소음도 좀 있고요. 결과적으로 2열은 이런 공간성, 승차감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준이고요. 반면 상대적으로 이런 정숙성 측면은 살짝 아쉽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운전석으로 자리 옮겨서 이 아틀라스의 주행 성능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형 아틀라스는 MQB modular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powertrain은 EA888 에보4 2.0 직렬 4기통 가솔린 터보 TSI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273마력, 최고 토크는 37.7인데요. 확실히 이 커다란 덩치를 이끌기에 그렇게 인상적인 수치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리니어하게 이렇게 힘을 끊임없이 보태면서 그리 부족하지 않은, 오히려 살짝 경쾌하기까지 한 이런 주행 질감을 안겨주는데요. 하지만 당연히 순간적인 가속력 같은 펀치감은 없고요. 대형 SUV라는 차량의 컨셉에 걸맞게 편안하고 느긋하게 주행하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4모션 전자식 AWD 시스템이 장착되어져 있는데요.
투아렉과 달리 후륜 기반이 아닌 전륜 기반이에요. 주행 모드는 eco, comfort, 스포츠, individual 외에도 오프로드와 스노우 모드까지 있고요. Individual에서 조향과 구동장치, 엔진 사운드, ACC, light assist, 원격 에어컨 제어 등을 각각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차량의 순간적인 담력에 대한 이런 반응성이 조금 더 빨라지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직렬 4기통 터보에 쥐어 짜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컴포트로 두고 편안하게 달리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그리고 공인 복합 연비는 8.5km/l이긴 한데요. 도심은 7.6, 그리고 고속은 10.1입니다. 그래도 고속으로 cruising 시에는 공인보다 더 높은 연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북미 전략형 모델인 만큼 이런 도심지보다는 고속 주행에서 조금 더 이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고속 안정성도 꽤 좋은 수준이고요. 그리고 아틀라스는 트레일러 견인장치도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별도 구조 변경 없이도 최대 2268kg을 견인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미국 충돌시험에서 Top Safety Pick을 받는 등 안정성도 좋은 수준인데요. 또한 폭스바겐의 최신 IQ 드라이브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트래블 어시스트를 작동시켜서 달리고 있는데요. 다양한 ADAS 기능들이 적용되어져 있는데 무엇보다 이 커다란 차체를 안정적으로 잘 중심을 잡아주고 움직여줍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2열과 3열에서는 승차감이 상당히 좋은 반면 정숙성은 살짝 상대적으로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1열은 생각보다는 이 앞쪽에 windshield는 풍절음을 잘 억제를 해주고 앞쪽에 하부솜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오히려 저는 2열이 더 승차감이 좋게 느껴지는데요. 보통은 이제 1열이 승차감이 좀 더 좋고 2열과 3열이 승차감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1열 쪽이 조금 더 잔 움직임이 많다고 느껴집니다. 바꿔 말하면 아틀라스는 2열 승차감이 상당히 좋다고 느껴집니다. 전반적으로 부드러운 승차감인데요. 오히려 저는 1열 쪽에서 조금 더 여진이 느껴져요. 그리고 아틀라스의 전반적인 조작성은 꽤 편안한 편입니다. 스티어링은 살짝 가벼운 느낌이고요. 그런데 한 가지 주행에 있어서 단점을 꼽으라면 이 차량은 오토 홀드가 적용이 되어 있지 않아요. 이번에 국내로 들어오면서 한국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선호사양들을 많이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통풍 시트라든지 다양한 편의사양은 좋지만 오토 홀드가 빠진 거는 좀 상당히 아쉽습니다. 이렇게 장거리를 쭉 달릴 때는 상관이 없지만 좀 가다서다 막히는 구간, 특히 좀 신호를 오래 기다려야 되는 상황에서는 오토 홀드가 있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편안하겠죠. 그리고 이 차량은 차량의 크기만큼 적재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는데요. 3열을 다 세우고도 기본 583리터, 그리고 3열만 폴딩했을 때는 1572리터고요. 2열까지 모두 폴딩했을 때는 최대 2735리터나 되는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앞쪽에 스크린류도 이 정도면은 잘 갖추고 있는데요. 클러스터는 10.25인치 크기, 그리고 센터 스크린은 12인치 크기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애플 카플레이와 연동해서 이런 방향도 표시가 되어지고요. 또 중간중간에 이런 수납 공간도 상당히 큼지막하게 있죠. 사운드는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져 있는데요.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사실 하만카돈이 좀 평가 절하된 느낌이 있긴 한데요. 볼보 같은 경우에는 하이 트림에 하만카돈이 들어가고 상위 트림에 바워스 앤 윌킨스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근데 이 아틀라스에 적용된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생각보다 꽤 좋은 음향 경험을 들려줍니다.
Whoa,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해상도에선 살짝 떨어지긴 하는데 전반적으로 상당히 풍부한 이런 음향을 제공해 줍니다. 차량의 디자인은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 차는 폭스바겐이다 라고 쉽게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후면부는 상당히 좀 미국차스러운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그래도 국내에는 R라인으로 가져오면서 전반적인 외관 룩에도 신경을 꽤 썼고요. 또한 차량 외장 컬러도 8가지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휠은 20인치 크기고요. 앞뒤 엠블럼은 어두울 때 빛이 나는 타입입니다. 최근에 지속적으로 수요가 증가 중인 3열 대형 SUV 시장에서 또 하나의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